2012년 레고 닌자고에선 최초의 전투 차량인 울트라소닉 전차가 출시되는데요. 그로부터 12년 후 비슷한 느낌의 닌자팀 콤보 전투 차량이 나오게 됩니다. 과연 이거 살만할까요? 레고 따단! 우리 유튜버 여러분들 따하! 이번에 이런 닌자팀 콤보 전투 차량이란 제품이 나왔는데요. 누가 봐도 이거 그냥 울트라소닉 전차 4가 아닌가. 아우, 또 나왔어. 물론 이런 디자인이나 뭐 이름도 좀 다르고 그렇지만 이런 비슷한 전차류가 벌써 네 번째 나온 거고, 제품을 보시면은 가격은 129,900원에 bricks 576개, 피규어는 1, 2, 3, 4 닌자 4명이랑 쫄병 2명 이렇게 해가지고 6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뒤에를 보시면은 이렇게 양쪽으로 바이크 2대가 분리가 되고 위에 플라이어까지 이런 분리 기믹과 바이크 2대끼리 합체되는 기믹도 있고, 상당히 기믹은 괜찮아 보이는데 요거 과연 옛날에 나왔던 울트라소닉 전차에 비해서 얼마나 살만한 제품인지, 먼저 이 차량의 근본 원조라고 할 수 있는 가장 처음 나왔던 2012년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초의 닌자고 4인용 전차는 바로 시즌1에 나왔던 이 울트라소닉 전차부터 시작합니다. 아, 이거 완전 진짜 추억이다, 추억. 이거 타고 닌자들이 위대한 파괴자와 싸웠었죠. 벌써 10년도 전에 나왔던 레고인데 지금 봐도 참 멋지고, 애니와는 다르게 레고는 2인용으로 나왔어요. 무한궤도 쪽에 달려있는 이런 수리검들이라든지 뒤쪽을 눌러주면 골든블레이드가 쫘락 펼쳐지는 요렇게 이 위에가 비행기가 분리되는 기믹까지, 야, 이거 완전 혁명이었어, 혁명. 사실 이전만 해도 레고에 이런 디자인의 전투 차량은 없었고, 또 카이, 제이, 콜, 잔 이 근본 넘치는 원년 멤버 4명이 타는 차량이라 더욱더 인기가 많았죠. 닌자고가 이 처음 방영했을 때 이제 시즌 1, 2가 나왔을 때 애니메이션이 정말 대박이 났잖아요. 근데 애니메이션도 재밌지만 이렇게 멋진 레고들까지 나왔기 때문에 더 흥하지 않았나. 아니 이게 어딜 봐서 12년 전에 나온 레고냐고. 그로부터 4년 뒤 2016년에는 역대 닌자고 최고의 전투 차량인 울트라 스텔스 레이더가 출시됩니다. 스페셜 편인 유령의 날에 처음 공개가 되었는데 특히 합체 장면은 아, 이거 진짜 가슴이 웅장해지는, 너무 멋있어. 드디어 이때부터 레고도 2인용이 아닌 4인이 모두 탑승할 수 있도록 나왔고요. 이전 울트라소닉 전차를 뛰어넘는 완벽한 상위 호환입니다. 오늘 리뷰하려고 저도 오랜만에 꺼내봤는데 역시나 볼 때마다 너무 멋있고 이런 프린팅이 들어간 캐노피 디자인도 진짜 세련됐던 것 같아요. 또한 예전과는 다르게 양쪽에 바이크가 추가되면서 이렇게 각각 분리해 줄 수가 있었고요. 위에 플라이어도 뒤로 당겨가지고 분리, 앞에 콜이 타고 있는 조종석은 잡고 뒤로 당겨주면은 이런 식으로 대형 차량, 바이크, 헬리젯까지 총 4대로 분리가 됩니다. 이거 완전 파워레인저야, 파워레인저.
지금까지도 요런 류의 전투 차량 중에서는 역대 가장 잘 나온 제품이라는 거. 그리고 또 5년의 시간이 흘러서 이번에는 진짜로 이 처음 나왔던 울트라소닉 전차를 리메이크한 레거시 버전이 출시되게 됩니다. 이 두 번째로 나왔던 울트라 스텔스 레이더는 뭐 같은 전차 종류기는 하지만 사실은 별개의 차량이었죠. 과거 울트라소닉 전차를 구하지 못했던 분들이 이 제품을 정말 많이 기다렸는데 사실 업그레이드라기보다는 좀 다른 형태로 나왔어요. 앞쪽에 커다란 이 무한궤도 바퀴라든지 양쪽에 달려있는 이 블레이드를 보시면 확실히 예전 느낌이 나는 것 같지만 이 몸통을 보면 오히려 다른 차량에 가까운데요. 요것도 양쪽에 두 대의 바이크가 추가되면서 슬라이드식으로 이렇게 빼줄 수가 있었는데 요게 원래 디자인이 그런 건지 분리했을 때 이 옆쪽이 그냥 잘려진 느낌? 뭔가 애매했어, 형태가. 위쪽에 있는 헬리젯도 이거 위로 당겨주시면 역시 분리가 되고 잔이 타고 있는 조종석은 뒤로 당겨주면 이렇게 4단 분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이거 좀 전에 방금 많이 본 듯한 느낌인데 그렇게 실상을 보니까 이거의 리메이크라고 했지만 요거랑 요거를 퓨전 시켜가지고 완전 짬뽕 버전으로 만든 느낌이었고요. 오히려 저는 이게 울트라 스텔스 레이더에 좀 더 가까운 느낌이었어요. 여기까지가 이제 2021년이었고 그렇게 또 이제 한동안 이런 전차류를 잊고 지내다가 이번에 닌자 팀 콤보 전투 차량이라는 게 출시됩니다. 이름은 바뀌었지만 우리에게는 너무나 익숙한 디자인이죠. 2024년에 발매된 네 번째 닌자고 전투 차량으로 역시 4인용 탑승과 분리 기믹이 있고 디자인은 꽤 많이 변경된 모습입니다. 기존과 다르게 탑승하는 인원부터가 로이드, 콜, 니아, 소라로 변경되었고요. 사실상 콜만 살아남았다. 애들 다 어디 갔어? 차량은 이전 버전들에 비해 좀 작고 디자인도 굉장히 심플해진 느낌이랄까? 일단 옆에 달려있는 요 바이크는 당겨주시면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분리되고요. 이 기믹은 이제 무조건 들어가네. 반대쪽에 콜 바이크와 비교해보면은 이런 포인트로 들어간 색상만 빼고는 완전히 동일한 형태고요. 타이어는 앞쪽보다 뒤쪽의 바퀴가 훨씬 큰 비대칭으로 나왔죠. 여기서 또 재밌는 게 요 사이에다가 이 무기를 수납해 놓은 요거 가운데에다 껴주면은 콜의 바이크와 니아의 바이크를 합체해 줄 수 있다는 거. 오, 요거는 또 색다른 시도네. 요렇게 두 대만 합체해 놓은 것도 꽤 괜찮은 것 같고, 오랜만에 보는 콜과 니아의 조합. 바이크를 이제 다 빼고 나면은 이렇게 남게 되는데요. 이 바이크의 빈자리가 굉장히 크죠. 여기서 뒤쪽에는 이 소라의 글라이더도 분리가 되는데 요거 너무 작은 거 아니냐고. 새로 들어온 신참이라 대우가 좀 박하네. 양쪽의 날개는 이제 고정형이고 여기서 미사일만 쏘라는 거죠. 뒤에 뭔가 좀 더 달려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요거는 그냥 바람 불면 떨어지겠어.
마지막으로 로이드, 가장 큰 차량을 타고 있고 합체를 염두에 둔 디자인이다 보니까 앞에는 이렇게 커다란데 뒤쪽으로 갈수록 굉장히 비어있죠. 일단은 역시 이 상징적인 무한궤도가 달려있고요. 이 전차하면은 역시 이것부터 달아줘야지. 바퀴에는 고무 브릭을 박아서 지지력을 올려주었습니다. 가운데 이런 또 무늬라든지 이제 조종석의 기계 디테일들이 보이는데 이런 것들은 스티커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한번 창문을 열어보면은 안쪽에 로이드가 탑승. 내부는 몸을 딱 누울 공간만 있는 정말 기본적인 세팅이고요. 뒤에 바퀴가 이거 옛날에 넥소나이츠에서 많이 보던 건데 진짜 오랜만이다. 차량에 비해서 이 뒷바퀴가 좀 작은데 아마 요거는 이 양쪽에 부착되는 바이크들의 뒤쪽 바퀴와 크기를 통일시켜 준 것 같아요. 그렇게 보면은 또 이해가 가죠. 일단 여기다가 소라의 글라이더는 다시 붙여주고 이 제품은 4개 다 분리하는 것보다는 니아와 콜 바이크 2대와 로이드는 소라랑 같이 딱 이렇게 2대2로 2대씩 만들어주는 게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에 계속 드래곤이랑 로봇 이런 종류만 나와가지고 만들다가 정말 오랜만에 닌자고에서 전차 종류를 만들어 본 것 같은데요. 사실 이번에 브릭수가 가장 적게 나온 버전이어가지고 이전 것들과 직접적으로 비교하기에는 당연히 아쉬운 점이 있을 수밖에 없지만 이 합체했을 때 밸런스나 디자인은 꽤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도 2012년이 이건데 이거에서 이걸로 <clears throat> 업그레이드 맞겠지? 저는 꽤 마음에 들었고 다음에는 정말 UCS급으로다가 2000에서 3000 피스로 닌자들이 좀 이제 많이 늘어났잖아요. 닌자들 한 6, 7명이 탈 수 있는 정말 대형 전차가 나오면 진짜 멋지지 않을까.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따바!